이 번, 사 번, 일 번, 칠 번, 육 번, 삼 번, 오 번 선수 한 바퀴 접전을 남겨놓습니다. 사 번 배수철, 사 번 배수철 선수가 어제에 이어서 오늘 또 한 번 선행력을 자랑합니다. 이어서 일 번 김주석, 그 뒤쪽으로 삼 번 김광호 선수입니다. 사 번, 일 번, 삼 번, 사 번, 일 번, 삼 번 선수가 마지막 결승선을 바라봅니다. 사 번 배수철이 한 바퀴를 끌어가고 이어서 바깥쪽 일 번 김주석, 일 번 김주석, 일 번 김주석 뒤쪽으로 사 번과 삼 번이 이, 삼 위권에서 경쟁을 펼친 시작됩니다. 삼 번, 오 번, 이 번, 칠 번, 사 번, 육 번, 일 번 선수 더 열정적인 한 바퀴 승부의 시간이 펼쳐집니다. 이 번 김태한, 이 번 김태한 선수가 먼저 주도권을 잡았습니다. 이어서 마크하는 칠 번 유경원 안쪽으로 삼 번 조성래 대열 바깥쪽으로 육 번 양기원입니다. 이 번, 칠 번, 육 번 선수가 최고의 승부 시점 기다립니다. 육 번 양기원 선수가 대열을 넘어가고 있습니다. 안쪽으로 이 번 김태한, 뒤쪽으로 칠 번 유경원, 육 번 양기원, 육 번 양기원 뒤쪽에서 이 번, 칠 번, 오 번이 선수 이제 힘을 분배하면서 효율적인 전략 수행을 준비하는 선수들입니다. 사 번, 육 번, 이 번, 칠 번, 오 번, 삼 번, 일 번 선수가 한 바퀴 접전을 남겨놓습니다. 육 번 김영모 선수가 어, 오늘도 역시 선행력을 먼저 발휘합니다. 이어서 이 번 이찬우, 그 뒤쪽으로 칠 번 최창훈, 그리고 일 번 조재호 선수입니다. 육 번, 이 번, 칠 번, 일 번 선수가 최후의 에너지를 모아갑니다. 육 번 김영모가 한 바퀴를 끌어가고 이어서 바깥쪽 이 번 이찬우, 뒤쪽으로 칠 번 최창훈, 육 번 김영모, 이 번 이찬우, 이 번, 칠 번, 육 번.
칠 번의 이성록과 바깥쪽 반격하는 사 번의 김선구, 뒤쪽 따라붙는 이 번의 최병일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선두로 나선 사 번의 김선구와 이어서 칠 번의 이성록 선수와 대열 세 번째 자리 잡은 이 번의 최병일, 뒤쪽에는 삼 번의 주효 이 코너 통과 젖히기를 시도하는 이 번의 최병일 선수입니다. 반격하는 칠 번의 이성록, 안쪽에서 버티는 사 번의 김선구, 파고드는 오 번의 공태욱 선수, 마지막 직선주로 사 번의 김선구, 사 번의 김선구 이어서 오 번과 이 번, 일 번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장인석 이어서 오 번의 이명현 선수와 그 뒤쪽에는 일 번 안현과 안쪽에는 사 번의 양희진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육 번, 칠 번, 삼 번 바깥쪽 스포트하는 오 번의 이명현 선수 이제 일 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. 트랙 안쪽 육 번의 우성식, 바깥쪽 넘어가는 오 번의 이명현과 따라붙는 일 번의 안효은 선수입니다. 오 번, 일 번, 이 번 선수 삼 코너 통과했습니다. 선두 오 번의 이명현 선수와 뒤쪽 일 번의 안효은과 이 번의 구상신 직선주로입니다. 오 번, 일 번, 이 번, 오 번, 일 번, 이 번 그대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
바깥쪽 오 번의 문인재, 뒤쪽에는 이 번의 류근희 선수와 삼 번의 송종훈 선수 사 코너 돌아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대열을 길게 끌어가는 일 번의 김민철 선수입니다. 단독 마크는 육 번의 김지광 선수, 삼 위권에는 이 번의 류근희 선수와 바깥쪽 오 번의 문인재 이 코너 통과했습니다. 일 번과 육 번 뒤쪽 오 번, 이 번, 삼 번 선수 삼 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. 일 번의 김민철이 오늘은 한 바퀴 이상을 끌어가고 있습니다. 일 번의 김민철, 육 번의 김지광, 일 번, 육 번, 이 번, 일 번, 육 번, 이 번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